들어가면서 열 시에 제주 엠비씨 기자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. 그죠? 예, 예, 예. 결국 일 년도 못하고 올라왔잖아.
사장을 통해서 당신 쫓아내라고 할게. 당신이서. 어? 무슨 기자가 이런 기자가 있어.
내가 뭐라고 그랬는데요?
사장한테 물어봐.
네?
싸우자는 게 아니라?
아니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는데 왜 시비를 거시는데요, 아침부터.
<laughs>
예? 다짜고짜 어디 언론사냐고 왜 다짜고짜 왜 이렇게 물어보고선 누가 시비를 걸었는데.
이거나 가로로 찍어야 되냐? 세로로 찍어야 되냐?
기자회견 가면 기자가 깡패고, 씨. 경찰한테 가면 경찰이 깡패고. 전부 주먹제비요. 어떻게 된 게? 예? 신상돈은 주먹 하나도 없어. 얻어 터지기만 해.
그만하세요. 제가 시비 건 것도 없고. 예?
당신한테 한 얘기 아니야.
예. 예? 제가 무슨 욕, 욕해드린 것도 없고 왜 나쁜 소리도 안 했는데 왜
아, 당신 사장한테 얘기하라니까.
사장한테 그 뭐 사람들한테 이렇게 협박식으로다가 이렇게 말씀하고 그러지 마세요.
협박? 협박?
예?
협박인가 저 고소해, 이 사람아. 내가 할 테니. 기자 에피소드 내가 쫓아내도록 노력할게.
노력하세요.
그거 그 뭐요? 딴 데서는 힘 못 쓰고 이런 데서나. 아이고. 기자들이 쫓아내야 이거 뭐. 공무원은 공무원들이 쫓아내고. 지가 뭐, 뭐나 되는 줄 알아. 그 감시대상이야, 감시대상.
일절도 안 좋은데? 왜 뭔가 있을까? 왜?
어허, 왔다.
안녕하세요. 비비씨 유진 기자라고 합니다. 예, 총리님, 어, 실은 최근에 가상화폐가 나왔는데요. 그 가상화폐 특별보호제 규제를 마련하고 내년도 예정된 집행위원장의 여당 내 그 주장이 나오고 있고요. 그다음에 윤성수 위원장이 가상화폐 특별제를 고려할 수 없다 이런 그 메시지를 했었는데 이게 좀 파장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그 우리가 가상화폐 문제 자체가 정부를 많이 해야 될 것 같고요. 정 위원장님은 특별한 정부가 다른 정도, 다른 정도가 그런 것도 있고 따라서 특별한 이 부분을 드디어 가상화폐 문제 그 사실 때문에 국민들도 피해가 좀 더 어려웠고 그래서 나중에 의지를 갖고 의원님 자칫하면 피해자들이 생기면 좀 아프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 나도 이걸 가지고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현재로서 도와줄 수 있는
예, 그다음에 이제 그 부동산 대선 수가 있습니다. 최근 여당 당권주자들이 부동산 종부세를 완화하는 그런 행태를 피해야 된다는 게 있었고, 또 반대 쪽에서는 그 총리 후보님께서 맨 처음 말씀하신 원칙, 그러니까 부정화폐는 안 된다라는 게 굉장히 책임을 말씀하셨는데요. 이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지금 그런 정치는 아직까지 변함이 없고요. 어, 그렇다고 해서 여당 내에서 그런 의견이 나온다면 그것이 진다는 것은 아니고, 어, 자칫하면 항상 어, 투기 세력들이 우리를 쫓아가는 그 작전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정치적 신뢰를 말씀드리고 국민들이 그런 행동에 대해서 신뢰가 말이 말이 앞으로 것 같습니다.
총리 말씀하신 좀 이제 그 원칙 중심적으로 좀 무게중심 주시는
아니 저는 뭐 이미 밝힌 그런 입장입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재사변론 그 학계에서 이재명, 이재용 그 수석부회장 그 사변론 얘기가 자꾸 나오고 있는데 이게 결국 이제 좀 너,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라고 생각하시나요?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렇게 큰 문제를 지금 이 자리에서 그냥 답하는
후보자님, 여러 차례 말씀드려도 자주 비웠었는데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안 들었어. 국가비가 쉽게 얘기하면 사이비가나 공직기가 완전 무너졌다고 보거든요.
예, 하여튼 뭐, 저, 참고 주신 말씀 여러분들하고 상의해 보겠습니다.
그거, 예, 예. 예. 그러고 저 개인적으로 또 연락, 뭐 명함이 있고 다 있으니까 연락드리겠지만 여기 기자들이나 경찰들 있는 데서 공개적으로 내 말씀드리는 거예요. 이 마지막 총리님이 진짜 완벽하게 기본을 완벽히 깔아달라 이거예요.
예, 알겠, 아, 알겠습니다.
인간 기본이. 어,
대머리 걸렸나?